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가장 깊고도 신비로운 여정 중 하나를 떠나고자 합니다. 바로 요한계시록 스무 장에 담긴 천년왕국에 대한 해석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요한계시록을 읽으며 그 상징과 예언 앞에서 어려움을 느끼곤 합니다. 그러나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이 시간은 혼란을 위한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 안에서 우리가 얼마나 큰 소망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지 깨닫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깊은 말씀을 나누기 전 잠시 기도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지혜를 구했으면 합니다. 또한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의 단비가 되고 위로가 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은혜의 말씀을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는 통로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큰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귀한 사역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자, 이제 요한계시록 스무 장의 핵심, 바로 천년이라는 시간에 대한 세 가지 주요한 해석의 길을 함께 걸어가 보겠습니다. 성경은 이 천년이라는 기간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언제 일어나는지에 대해 여러 관점을 제시합니다. 이 관점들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마지막 때를 어떻게 바라보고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열쇠를 줍니다. 첫 번째 길은 전천년설입니다. 이는 오늘날 가장 널리 알려진 견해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재림하신 후 영광스럽게 변화된 성도들과 함께 천년 동안 이 땅을 문자 그대로 다스리신다는 믿음입니다. 이 견해에 대해서는 이전에 충분히 살펴보았으므로 오늘은 다음 견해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길은 바로 후천년설입니다. 이 견해는 전천년설과는 정반대의 입장을 취합니다. 후천년설은 우리 주님께서 천년이 끝난 후에야 재림하신다고 가르칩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말하는 천년왕국은 과연 무엇일까요? 후천년설 지지자들은 이 천년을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서 직접 통치하시는 기간으로 보지 않습니다. 만약 그렇게 본다면 주님께서 이미 재림하셨어야 하기 때문이죠. 대신 그들은 이 기독교 시대의 마지막 무렵의 교회가 전례 없는 특별한 축복과 부흥을 경험하는 황금기가 도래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마치 사도행전 두 장의 오순절 날에 임했던 성령의 역사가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성령의 부어주심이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로 인해 폭발적인 선교와 전도 활동이 일어나 세상의 대다수 사람들이 회심하여 기독교인이 될 것이라는 낙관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시대가 단절 없이 계속 이어져 결국에는 교회의 황금기로 정점에 이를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 기간이 문자 그대로 천년이라고 말하고 다른 이들은 상징적인 긴 기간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이 기간 동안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라는 이사야서의 예언이 성취되며 유대인들이 대거 회심하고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주님께로 돌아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 영광스러운 황금기가 끝날 무렵 사탄이 잠시 풀려나 교회를 향한 큰 박해와 환난이 있을 것이며 바로 그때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시어 최후의 심판을 행하시고 현재의 하늘과 땅을 끝내신 후 위가 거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여신다고 설명합니다. 이 후천년설은 교회 역사 속에서 종종 나타났지만 특히 십팔 세기 초부터 십구 세기 중반까지 가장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 천칠백이십 년경부터 천팔백삼십 년대까지는 복음주의권에서 거의 보편적인 견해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위대한 신학자 찰스 하찌와 같은 십구 세기의 저명한 개신교 주석가들 대부분이 이 견해를 지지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성경적 근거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은 다니엘서 두 장에 나오는 거대한 신상에 대한 꿈을 강력한 증거로 제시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에서 사람의 손으로 만들지 않은 돌 하나가 나라와 신상을 부서뜨린 후 그 돌이 점점 커져 태산을 이루어온 세계에 가득 찼다는 예언입니다. 모두가 이 돌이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을 상징한다는 데 동의합니다. 후천년설 지지자들은 바로 이 부분, 즉 돌이 온 세상을 가득 채웠다는 묘사가 복음이 온 땅을 덮을 교회의 황금기를 예언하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또한 마태복음 열세 장에 나오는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를 인용합니다. 가장 작은 씨앗인 겨자씨가 자라나 큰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깃드는 것처럼 또 적은 양의 누룩이 온 덩이를 부풀게 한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도 복음 전파를 통해 점진적으로 확장되어 결국 온 세상을 포괄하게 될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낙관적인 견해에는 몇 가지 심각한 신학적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견해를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다른 많은 부분들은 마지막 때가 교회의 황금기가 아니라 오히려 극심한 환난과 시련의 때가 될 것이라고 분명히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국인들은 이 말씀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의 핍박과 육, 이십오 전쟁의 참화, 그리고 수많은 고난의 역사를 온몸으로 겪어온 우리에게 영광 이전에 극심한 고통이 있다는 사실은 추상적인 교리가 아니라 뼈아픈 현실이었습니다. 십구 세기 서구의 평화와 번영 속에서 살았던 신학자들은 어쩌면 시대의 낙관적인 분위기에 영향을 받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놀라운 선교운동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것을 보며 교회의 황금기가 눈앞에 다가왔다고 믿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십 세기에 두 차례의 세계대전과 끔찍한 비극들이 닥쳐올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 누가복음 열여덟 장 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은 후천년설의 가장 큰 도전이 됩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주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이 땅에서 믿음을 찾아보기 어려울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만약 교회가 전 세계를 복음화하는 엄청난 황금기를 막 지나온 참이라면 어떻게 그토록 갑작스럽게 믿음이 사라진 상태가 될 수 있겠습니까? 이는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일입니다. 또한 신약 성경 전체는 마지막 때가 점진적인 발전의 결과가 아니라 갑작스럽고 극적인 묵시적인 방식으로 임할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주님의 재림은 도둑같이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때에 임할 것입니다. 이러한 성경의 일관된 가르침 앞에서 후천년설의 점진적이고 낙관적인 그림은 설득력을 잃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은 세 번째 길은 무엇일까요? 이 길은 전천년설도 후천년설도 아닌 제가 영적 해석이라고 부르는 길입니다. 바로 무천년설입니다. 이 관점은 요한계시록 전체에 흐르는 상징과 영적인 의미에 깊은 주의를 기울입니다. 이 해석의 핵심은 요한계시록이 연대기 순서로 기록된 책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은 요한계시록이 일곱 개의 부분으로 나뉘어 있으며 각 부분이 그리스도의 초림부터 재림까지의 전체 교회 시대를 다른 각도에서 반복하여 보여주는 반복 점층법 구조로 되어 있다고 봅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스무 장은 열아홉 장의 시간적 연속이 아닙니다.
열아홉 장은 이미 주님의 재림과 악의 세력에 대한 최후 심판을 묘사하며 끝을 맺습니다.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또 하나님의 군대와 싸우려고 모인 것을 보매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에 죽음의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이처럼 열아홉 장은 이미 역사의 종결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스무 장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열아홉 장까지 짐승과 거짓 선지자, 즉 사탄의 하수인들은 모두 처리되었지만 이 모든 악의 근원인 사탄 자신에 대한 최종적인 처리는 아직 자세히 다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스무 장은 바로 그 사탄에게 초점을 맞추어 그가 어떻게 결박되고 최후에 어떻게 멸망하는지를 독립적으로 그리고 심도 있게 다루는 부분입니다. 즉, 스무 장은 새로운 시간대의 이야기가 아니라 교회 시대 전체를 사탄의 활동과 그의 패배라는 관점에서 다시 한번 조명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십 장 일 절을 봅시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여기서 사탄을 결박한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탄은 영적인 존재이므로 문자적인 쇠사슬이나 물리적인 구덩이에 가둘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명백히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의 다른 곳에서 이와 유사한 표현을 찾아봄으로써 그 의미를 파악해야 합니다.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직접 이 결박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열두 장에서 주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자 바리새인들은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렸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여기서 강한 자는 바로 사탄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 자체가 바로 사탄을 결박하고 그의 권세 아래 있던 영혼들을 해방시키는 행위임을 분명히 하신 것입니다. 또한 누가복음 열 장에서 제자들이 돌아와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라고 기뻐하며 보고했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주님의 초림과 사역, 그리고 제자들의 복음 전파를 통해 사탄의 권세가 결정적으로 꺾였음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가장 결정적인 구절은 요한복음 열두 장 삼십일 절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주님의 십자가는 단지 죄를 사하는 사건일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임금인 사탄을 심판하고 그의 권세를 내쫓는 결정적인 영적 전쟁의 승리였습니다. 히브리서 두 장 십사 절은 주님께서 죽음을 통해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라고 증언합니다. 이 모든 성경 구절들을 종합해 볼 때 요한계시록 스무 장에서 말하는 사탄의 결박은 미래에 일어날 사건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십자가 그리고 부활을 통해 이미 시작된 사건입니다. 하지만 누군가 이렇게 물을 것입니다. 사탄이 결박되었다면 왜 세상에는 여전히 악과 고통이 가득한가? 여기에 대한 답은 삼 절에 있습니다. 사탄을 결박한 목적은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더니입니다. 여기서 만국은 구약의 예언에서 항상 이스라엘과 대조되는 이방 민족들을 가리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 이방 세계는 완전히 사탄의 미혹 아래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는 오직 유대 민족에게만 제한적으로 알려져 있었죠. 그러나 주님의 십자가 승리 이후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제자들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복음의 빛은 예루살렘과 유대를 넘어온 세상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사탄은 더 이상 과거처럼 이방 민족 전체를 어둠 속에 묶어두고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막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의 결박의 핵심적인 의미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교회가 바로 이 진리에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불과 한 세기 전 복음의 불모지였던 이 땅에 말씀의 씨앗이 뿌려졌고 이제는 전 세계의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사탄의 권세를 꺾으시고 만국을 미혹하는 그의 능력을 제어하셨다는 명백한 증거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렇다면 이천 년 동안 그리스도와 함께 왕 노릇하는 영혼들은 누구이며 첫째 부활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 절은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또 내가 보니 예수님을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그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 노릇하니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그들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들이라고 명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육체의 부활이 아니라 영적인 상태를 묘사하는 것입니다. 첫째 부활이란 바로 거듭남, 즉 영적인 중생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거듭남을 부활의 언어로 자주 묘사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오 대 육 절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라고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세 장 일 절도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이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 죽음 이후에 그 영혼이 주님과 함께 하늘에서 왕 노릇하는 모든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둘째 사망, 즉 영원한 불못의 심판을 결코 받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사도 바울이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고 고백하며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고 말한 이유입니다. 결론적으로 무천년 설적 관점에서 천년은 문자적인 천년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초림부터 재림까지의 전체 교회 시대를 상징하는 완전한 기간입니다. 이 기간 동안 사탄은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것을 막지 못하도록 결박되어 있으며 우리 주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하늘 보좌에서 만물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믿음의 경주를 마치고 주님 품에 안긴 모든 성도들의 영혼은 지금 그분과 함께 하늘에서 왕 노릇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진리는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을 줍니까? 우리는 연약하고 세상은 악해 보이지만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하셨고 지금도 통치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패배하는 군대가 아니라 이미 승리한 왕의 군대입니다. 물론 역사의 마지막에는 사탄이 잠시 풀려나 교회를 향한 극심한 대환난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환난의 끝에 우리 주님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셔서 사탄을 영원한 불못에 던지시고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며 새 하늘과 새 땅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오늘 세 가지 해석의 길을 살펴보았습니다. 어느 길이 가장 성경적이고 일 세기 핍박받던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와 소망을 주는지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위대한 진리 앞에서 겸손히 무릎 꿇고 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미래의 왕이 되실 분이 아니라 지금 여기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 믿음 안에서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오늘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